모두가 반대했지만 저는 지키고 싶었습니다. 거액 계약을 거절한 박지현, SBS 카메라 앞에서 결국 눈물. 그가 숨겨온 약속의 진실이 밝혀졌다. 대한민국 트롯계를 가장 뜨겁게 달구고 있는 남자. 엔도르핀의 황제 박지현이 또 한 번 세상을 놀라게 했다. 최근 SBS 촬영 현장에서 갑작스레 눈물을 흘리는 장면이 포착되며 온라인 커뮤니티와 실시간 검색어가 순식간에 뒤집혔다. 왜 박지현이 울었나? 거액 계약을 거절한 이유는 무엇인가? 박지현 정신적 부담? 수많은 추측이 쏟아지는 가운데 본지 취재진은 누구도 몰랐던 박지현의 진짜 속마음과 위문의 약속에 접근할 수 있었다. 그리고 그곳에는 명예와 돈보다 더 소중한 무언가를 지키려는 한 남자의 결심이 있었다. SBS 현장을 울린 충격적인 30초. 죄송합니다. 제가 조금만, 잠시만. 촬영 중이던 스튜디오가 갑자기 정적에 잠겼다. 밝은 미소로 유명한 박지현이 말을 잇지 못한 채 고개를 떨구며 조용히 눈물을 흘렸기 때문이다. 카메라 감독은 촬영을 멈추려 했으나 박지현은 오히려 손을 들어 보이며 말했다. 자연스럽게 찍어주세요. 숨고 싶지 않습니다. 그 순간 현장에 있던 모든 스태프들은 말을 잃었다. 한 SBS PD는 본지에 이렇게 밝혔다. 대본에도 없던 장면이었어요. 박지현 씨가 그렇게 무너지는 모습은 처음 봤습니다. 한 메이크업 담당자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그분이 연신 죄송합니다라고 말하는데 아무도 그에게 죄송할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거액 계약을 거절한 남자. 왜 이런 선택을 했는지 이해할 수 없다. 업계는 충격에 빠졌다. 최근 가요계에서는 조용한 폭탄이 터졌다. 박지현이 수십억 원 규모의 엔터테인먼트 계약을 거절했다는 것이다. 대형 기획사 두 곳, 방송계열 엔터사 한 곳. 모두가 그를 잡기 위해 역대급 조건을 제시한 것으로 알려졌다. 하지만 그는 단호하게 말했다. 죄송합니다. 저는 할 수 없습니다. 한 기획사 임원은 본지에 이렇게 털어놓았다. 솔직히 이런 딜은 다시 오기 힘든 수준이었습니다. 그가 거절한 순간 업계 전체가 충격에 빠졌습니다. 왜 그는 황금 찬스를 버린 것일까? 그가 목숨처럼 지키려 했던 약속. 모두 반대했습니다. 그래도 저는 지키고 싶었습니다. SBS 촬영 현장에서 눈물을 흘린 이유는 바로 이것이었다. 박지현은 조심스럽게 털어놓았다. 저에게는 어떻게든 지켜야 하는 약속이 있습니다. 모두가 하지 말라고 했지만 저는 이 약속을 포기하면 제 자신을 잃을 것 같았습니다. 그 약속은 누구와의 약속이었을까? 그는 끝까지 이름을 밝히지 않았지만 취재진은 여러 정황을 취합한 끝에 그 약속이 한 사람과의 깊은 인연에서 비롯된 것임을 확인했다. 한 스태프의 증언. 오래전 그에게 음악을 포기하지 말라고 말해준 사람이 있었습니다. 박지현 씨는 지금도 그 말을 마음속에 새기고 살고 있어요. 또 다른 관계자의 말. 그 약속 때문에 그는 돈보다 신념을 선택했습니다. 이 약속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 수는 없다. 하지만 분명한 건 그 약속이 지금의 박지현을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원동력이라는 것이다. 엔도르핀 팬덤의 불안과 응원. 지현아, 무너지지 마. 우린 끝까지 너의 약속을 지켜줄게. 눈물 장면이 방송 직후 팬카페 엔도르핀은 초비상에 걸렸다. 단 1시간 만에 2.000개가 넘는 댓글이 쏟아졌고 대부분은 걱정과 응원의 메시지였다. 지현아 괜찮아? 마음이 너무 아파. 돈보다 소중한 걸 지킨 네 선택. 우리는 이해해. 부디 정신적으로 흔들리지 않길 바란다. 일부 팬들은 혹시 그가 과도한 스케줄과 심리적 압박으로 힘들어하는 건 아닌지 우려하고 있다. 하지만 관계자는 본지에 말했다. 그는 절대 무너지지 않습니다. 단지 오래 묵혀온 감정을 처음으로 드러낸 것뿐입니다. 트롯 황제의 진짜 힘. 무대 위에서는 눈부신 별, 무대 아래에서는 가장 인간적인 남자. 박지현의 눈물은 약함이 아니라 그가 가진 강한 인간성의 증거였다. 그는 욕심을 버리고 믿음을 선택했고 돈보다 사람을 택했다. 이런 선택을 할 수 있는 가수는 많지 않다. 음악평론가는 이렇게 말했다. 박지현은 지금 명예의 문 앞에 서 있습니다. 그 문을 열 수 있게 만드는 건 돈이 아니라 그의 진심입니다.